Hi 여러분들, 기바도니 볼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기바도니 안녕하세요.
안녕.
이제 제가 정답을 문제 전 제가 제- 전해준 문제를 제가 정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 번 문제는 팬텀은 무슨 타입일까요? 라고 했는데 정답은 바로 고스트 독 타입이었습니다.
네. 네.
자, 그 다음 두 번째 문제.
두 번째.
정답은 오였습니다. 자, 많이 맞췄겠지요?
네.
근데 안 맞춘 사람들 이거 보고 조회수가 제가 봤는데 거의 안 봤더라고요. 근데 이브이 히어로즈 그쪽에서 조회수가 얼- 얼마나 되는지 이만 회도 넘었습니다.
자, 그때는, 그때는 제가 이름을 그때는 기바도니 볼트라고 안 지었어요, 그때.
맞아요.
근데 이름을 바꿨거든요.
계속 바꾸다가 이제 전에 천만 볼트, 원래 기바도님 전, 전 이름, 전 닉네임이 천만 볼트였어요.
천만 볼트였어요.
저는 백만 볼트였고요.
네? 백만? 어, 아닌데?
맞았어요. 저 진짜 백만 볼트 맞았어요.
뭔 소리예요? 아.
그래가지고 제가 그 백만 일을 빼가지고 볼트로 지었습니다.
음, 역시.
꽤 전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우리 우리 이제 진짜 컴퓨터를 보여주겠습니다.
네.
기바도님 집에서 컴퓨터.
자, 여기 컴퓨터를 언박싱은 아니지만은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.
바로 컴퓨터 있습니다.
자, 컴퓨터.
그리고 여기에 꾸며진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어몽어스랑 뭐 이런 거.
여기 팝잇도 있죠, 여기 팝잇.
여기 이 맞춤 퍼펙트 인격 마스터 여기.
그, 일기마스터 박스도 있고, 이렇게. 이거 컴퓨터 기기까지. 어, 그리고, 그리고 제가, 제가 약을 안 먹었어요, 약.
<laughs> 자, 일단 나 기바도님 약간까지 일단 바로 스킵하겠습니다.
자. 자, 자, 잠깐만요. 자, 일단 스킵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
자, 자 이렇게 이- 기바도님 다 드셔가지고
자, 이렇게, 이렇게 동영상이 이제 싹 다 먹어줬습니다.
동영상
<laughs> 동영상, 동영상이 먹어준 것 같지만.
이거 거의 뽑혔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.
이게 뭔 소리입니까?
뽑혔으면 아니잖아요. 뽑혀는 아니죠.
음.
그건 아니죠. 뽑혀는 절대 쓰지 마세요. 이거 전체 관람가입니다. 이거 전체 관람가. 전체 관람가입니다. 조심하세요.
그러다가 그거 당하는 거 아닙니까?
뭐예요? 댓글에다가 이 삐삐삐삐삐삐삐삐 삐드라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?
어, 어, 노랑 딱지는 좀 아닌 것 같고, <laughs> 노랑 딱지.
욕 쓰는 거 아닙니까? 자, 욕 쓰지 마십시오. 욕 쓰면 바로 신고해버리겠습니다.
뭔 소리입니까? 아,
신고해야죠. 거기 신고창이 있잖아요. 그리고 우리가 유튜버잖아요. 맞죠?
뭔 소리야, <laughs> 진짜.
얼음 됐나요?
에이.
아, 잠시만. 일단 퀴즈 정답도 알려줬으니 일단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바이.
근데 왜 하필이면 왜 욕, 욕을 가지고 뭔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 다 있나, 진짜.
아, 근데 우리가 좀 아까 일단 바이.
네, 안녕.
일단 정답지도 보여주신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, 엔 구독.
똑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